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십니다. 때를 따라 도와주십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내용이 있는데, 내 욕심이 앞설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고 싶은 일들 많고 바라고 꿈꾸는 일들이 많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따라하기보다 내게 주신 사명을 우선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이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요나서 1장 3절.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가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 속에 보면은 요나가 왜 다시스로 도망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왜 도망하느냐? 그것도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백삭까지 지불하면서 도망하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명령하신 대로 당연히 니느웨로 가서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당연한 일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도망하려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싫어도 사명을 감당해야 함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러한 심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명을 주실 때 그것은 바로 싫어도 감당이 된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싫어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데 믿음이 부족하면 사명보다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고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할 때 그는 큰 환난을 당하게 되는 그와 같은 불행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내 욕심, 하고 싶은 일들이 앞서고 욕심대로 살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주신 사명 우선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생활 감당하는 것입니다. 싫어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배하고 전도하고 십일조하고 헌신하고 여러 가지 것들, 힘들어도 그와 같은 일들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큰 칭찬과 상급을 누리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만복으로 갚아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금년 한 해 살아가면서도 이 밝은 날, 꽃피는 날, 화창한 날, 여러 가지 욕심이 있지만 변함이 없이 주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서 순종하는 가운데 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아멘. <clears throat>